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분들. 오늘은 오랜만에 거의 2주 만에 삼성전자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삼성전자 지금은 매수해야 되나요? 매도해야 되나요? 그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지난주, 아니죠. 지지난주 2주 전에 공개를 해드린 영상입니다. 조회수 8만 분이 넘을 만큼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그 중에는 이 영상을 많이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삼성전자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전부 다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과연 이걸 얘기를 하는 게 맞을까? 괜히 욕먹는 거 아닌가? 그리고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잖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한 3, 4개월 전부터 매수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아마 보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보신다고 해도 그분들은 크게 신경 안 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걱정이 되는 거는 이제 지금 최근 들어오는 20대, 30대 투자자분들, 그리고 40대, 50대 투자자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계시대요. 그런 뉴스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르신들은 MTS를 잘 다루실지 몰라서 직접 객장에 가셔서 계좌를 개설하시고, 청소년들, 그리고 요즘은 중학생, 고등학생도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분들이 제일 처음에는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분들이 제일 처음에 선택하는 게 결국 삼성전자라고 하는데, 그때 삼성전자 가격이 9만 원이 넘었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분들한테는 혹시 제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고 이런 시각도 있어요. 제가 이 삼성전자 떨어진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시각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왼쪽도 들어보시고 오른쪽도 들어보시고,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시라, 그런 결심을 하고 이런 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난 영상의 피드백을 한번 해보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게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삼성전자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안내사항이 있습니다. 본 영상은 한 명의 투자자인 기릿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삼성전자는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우상향을 한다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 5년에서 10년 이상 장기 투자를 하시고 믿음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투자의 책임 항상 본인에게 있으며 꼭 아무도 믿지 말고 저 기릿도 절대 믿지 마시고 스스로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시면 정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은 삼성전자의 공부가 아닌 솔직한 기릿의 의견이 담겨 있습니다. 2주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가 딱 이때였습니다. 삼성전자가 91,000원을 하고 강력한 윗꼬리를 달면서 거래량 또 터졌죠. 그래서 이거는 보통 하락 반전의 신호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뒤에서 보여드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를 매수를 하는 거는 조금은 무리한 수가 될 수 있다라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외국인과 기관, 그 좋다는 삼성전자를 모두가 팔고 있었고, 개인의 힘으로, 오로지 개인의 힘으로 여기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죠. 이때는 진짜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삼성전자가 5%, 3%, 2%, 7%, 2% 마치 바이오 주식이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였던 1월 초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론은 이거였죠. 과거에는 신규 유입을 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2주 전에는 보유자도 분할 매도를 생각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 아래 세 가지를 들어보시고 난 다음에 거기에 동의를 하신다면 자, 삼성전자가 장기적으로 오른 이유는 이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슈퍼사이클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그리고 파운드리가 아주 좋아진다라는 소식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장기적으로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여기까지는 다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주가는 항상 실적을 1년 선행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를 통해서 그 시각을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가 상단을 뚫고 올라가는 것도 확인을 시켜드렸고, 그래서 지금까지 결론이 뭐냐? 여기서 더 오르려면 더 좋은 뉴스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지금까지 나온 뉴스가 아니라 그거보다 더, 더, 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거보다 더 달콤한 뉴스, 더 엄청난 대박 뉴스를 갈구하게 되는 거죠. 왜냐? 이미 그 전까지 나온 뉴스들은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때 이런 뉴스가 나왔었죠. 올해 영업이익 52조 전망, 목표가는 올린다. 갤럭시 S21이 공개가 된다. 아무짝에도 이제는 쓸모없는 정보들입니다. 갤럭시 S21이 나온대. 이거 뭐 초동 판매가 좋대. 작년보다 20%가 늘었대. 그런 말을 해봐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거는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게다가 여기서 생각보다 갤럭시가 안 팔린다. 그렇게 되면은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충분히 예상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 이유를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때 말씀드린 세 가지. 첫 번째, 그 좋은 삼성전자 슈퍼사이클이라는데 왜 외국인은 안 살까? 그 시각을 보여드렸습니다. 보시면은 2021년 1월 11일 고가가 91,000원을 찍은 그때 외국인을 보시면 거의 다 매도를 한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금융투자도 엄청난 매도, 그 다음에 연기금은 미친 듯이 매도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각을 보고 그렇게 좋으면은 얘네도 사야지 왜 얘는 안 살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 연기금이 멍청해가지고 10만원이 딱 뚫고 올라간 다음에 아이고 이제라도 사야겠어. 개미한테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고 라고 하고 할 확률이 얼마나 될 거냐, 그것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9만원에 저렇게 미친듯이 쏟아내는 기관입니다. 한번 의심은 해보는 게 좋습니다. 진짜 더 올라가나? 그리고 96,800원 고가죠. 거기서 10만 전자까지 불과 3%밖에 안 됩니다. 저때 먹을 게 뭐가 있다고 삼성전자를 살까요? 그리고 두 번째 시각은 공매도 재개와 증시 과열에 대한 시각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왔었죠. 금융위에서 공매도 금지 3월 해제를 뭐 공식한다. 그래 최근에는 좀 바뀌긴 했습니다. 조금 더 기간을 늘리거나 아니면은 조금 완화시켜서 시작을 하겠다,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지만 아직 정해진 건 없고요. 그리고 금감원에서 이례적으로 코스피 3300이 되면 과열, 이런 증시 보고서를 살짝 언론에 흘렸죠. 이걸 왜 흘렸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조금 과한 것 같으니까 조금 쉬어가세요 라고 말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다가 누가 유출했을까요? 그럴 리가 없죠. 그냥 우리가 직접 말하면은 정부가 개입하는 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자연스레 언론에 흘렸다라고 생각해보는 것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도 정말 많이 떴죠. 역사의 길이 남을 붕괴 온다. 세계 큰손들 증시 과열 경고. 이런 뉴스도 정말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 생각은 이거였죠. 다 틀리고 개미가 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3월에 지금 공매도가 해제되고 사람들이 다 위험하다고 하고 있는데 굳이 그걸 몸으로 맞을 필요가 있을까요? 라는 생각을 했죠. 여러분들 주식 투자 30년에서 40년, 50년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 하지만 이거 한 달 못 참나요? 그냥 한 달 동안 잠시 조금 덜 올라가도 아까 보셨죠? 96,000원, 95,000원에서 올라가봐야 4, 5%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작년 한 해 수익률 좋았으니까 조금은 봄까지 현금 비중을 늘리는 건 어떨까라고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주식시장의 기본은 바보인 내가 사서 더 바보인 사람한테 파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무슨 소린가? 자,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샀죠. 이 사람들은 왜 샀을까요? 진짜 삼성전자가 너무 좋아서 이거 삼성전자 사가지고 주주증명서를 딱 집에다가 액자에다 넣고 싶어서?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더 비싸게 팔려고 샀을 겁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폭탄 돌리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충분히 해볼 수 있겠죠. 혹시 여기서 삼성전자를 폭탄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게 어딨어 라고 역정을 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2, 3일 윗꼬리를 달면서 조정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지금 우리 동학개미 운동을 응집시킬 힘이 계속 생길까요? 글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함께하는 개미 그때는 탈출하기 바쁠 수 있습니다. 일단 피하고 다시 모이자 라고 할 확률이 매우 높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을 속이는 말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여기저기 뭐 댓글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그런 거를 보시다가 이런 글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주가가 내리면 더 사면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게 근데 말이 됩니까? 물려도 책임 안 지니까 물리면 물 태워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말은 정말 좋은 주식이 바닥에 위치했을 때 하는 말이에요. 바닥에 너무 위치해서 더 이상 내려가면 진짜 너무 기쁘다, 그런 느낌인 거지. 지금 삼성전자 4만원에서 9만원까지 거의 2배 넘게 오른 종목입니다. 그 다음 외국인 기관들에게 우리 물량을 하나도 뺏기지 맙시다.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외국인 기관이 지금 차익 실현하는 거 그냥 아까 말했죠. 주식시장의 기본은 바보인 내가 사서 더 바보인 다른 사람한테 파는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누가 바보고 누가 더 바보일까요? 외국인 기관이 바보고 그걸 사는 우리가 더 바보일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는 하나 되어 안 팔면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딱 봐도 말이 안 된다는 소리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의 정리는 딱 이거였죠. 삼성전자는 우상향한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요. 5년에서 10년 이상 장기 투자하실 거면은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고 그냥 쭉 홀딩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9만원 이상에서 삼성전자를 사시는 주린이분들은 제발 최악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재개, 증시 과열 신호를 맹신하지 말되 무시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보유자분들은 자유롭게 선택합시다. 투자는 결국 본인 선택. 다른 좋은 종목도 많다. 그리고 그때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게 제 말이 틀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지금 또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또 열심히 일해서 번 돈, 그 돈 굳이 비싼 걸 사서 더 비싸게 팔려고 하지 마세요. 주식 투자의 기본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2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피드백 해봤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딱히 틀린 말은 없다라고 저 기릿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은 다를 수 있겠죠. 혹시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2주 정도의 시간이 흐르고 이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죠. 삼성전자는 83,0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윗꼬리가 3, 4일 달리면서 쭉쭉쭉 내려가게 되면은 상황이 이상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요? 여기서 사셨던 분들이 있죠. 그러면은 그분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얘기가 다르잖아. 삼성전자 사면 다 올라간다며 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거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사신 분들 이 정도의 거래량이 실린 그 정도 물량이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려고 할 때 그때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매도를 하게 됩니다. 어휴, 다행이다. 야, 본전 와서 다행이다. 이제 매도를 해야겠어 라고 하면서 이게 매도 물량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빠르게 상승을 해서 10만원까지 바로 찍는다. 그거는 어렵다라는 걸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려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외국이나 기관이 급격한 매수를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개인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외국인이나 기관이 개인들의 물량을 진짜 말 그대로 뺏어 먹으면서 하루에 1%씩 2%씩 쾅쾅쾅 사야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상도 못한 호재 뉴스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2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봤던 거 기억나시죠? 그런 지금까지 나온 뉴스, 뭐 주주 환원 정책 그런 걸로는 택도 없습니다. 진짜 상상도 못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공매도가 뭐 3개월 연장된대요. 이런 것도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삼성전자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대요. 그래서 삼성전자에 미국에 엄청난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상관없어요. 이미 다 나온 뉴스입니다. 다음 마지막, 우리가 항상 기다리는 게 뭐였죠? 삼성전자 주당 1932원 특별배당이 나왔죠. 그리고 이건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생각도 못했죠. 이 정도가 나올 줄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떻게 됐죠? 빠졌죠. 그래서 이제 이런 뉴스들은 나오는 게 당연한 거지 안 나오면 오히려 독이 되는 그런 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주가는 항상 6개월에서 1년을 앞서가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2021년 실적이 잘 나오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올라왔으니까요. 그리고 공장 증설, 미국의 대규모 투자 이런 것도 쓸모가 없습니다. 주주 환원 정책 이것도 엄청난 서프라이즈가 나오지 않는 이상 아까 보셨잖아요. 2,000원이 나온다고 해도 주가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급격하게 지금 다시 치솟고 있는 환율이 급격하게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080원, 1,070원을 뚫고 내려가서 외국인들이 어마무시하게 매수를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전 사태의 지진까지 대만발 반도체 변수 뭘까?
이때 최근 대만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TSMC 등 현지 업체들도 일부 영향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뭐 공장에 불이 난다거나 아니면 뭐 지진이라든지 자연재해가 일어나서 반도체 공급망에 무슨 이상이 생기거나 그런 뉴스가 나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갤럭시 S21 오늘 나왔죠. 이 핸드폰이 진짜 애플을 다 잡아먹고 인도 시장과 그런 것들을 싹 다 잡아먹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시다시피 다 쉽지 않은 거죠. 그리고 누구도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내려갈 거 여러분들 쉽게 예측 가능한가요? 그거 당연히 모르죠. 그거 누가 알겠습니까? TSMC가 불이 나면은 삼성전자에 좋은데 그렇다고 TSMC 가서 불을 지를 건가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삼성 갤럭시 S21 그거 우리나라 전 국민이 다 바꾸기 시작하면 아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누구도 예상하기 어려운 소위 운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오면 정말 행운적으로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지만 그런 뉴스가 없다면 다시 9만원을 바로 뚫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박스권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삼성전자 크게 상승을 했다 이제 최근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아직은 잘 모르지만 그 이후에 바닥을 다진 이후에는 박스권이 형성되지 않겠나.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바닥을 다진 뒤에 재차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주 전에 말씀드린 가장 요점이 뭐였죠? 9만원 위에서 매수하지 말라. 그리고 보유자들도 거기서는 솔직히 매도하는 게 맞다라는 시각을 전해드렸어요. 그러나 이제는 8만원 초반대입니다. 고점 대비 15%나 빠진 금액이죠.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성비가 조금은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95,000원에서 10만원 가봐야 몇 프로 오른 거죠? 5% 오른 겁니다. 하지만 지금 83,000원에서 10만원은 거의 20%에 가까운 상승 여력이 남아있죠. 그리고 우리 모두 다 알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삼성전자가 10만 전자는 당연히 터치할 거다. 그리고 그게 아마 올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다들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위치에서는 충분히 9만원 위에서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8만원 초반대는 충분히 9만원보다는 훨씬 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남들보다 10%는 더 싸게 사는구나. 그리고 최대 한 15% 정도는 더 싸게 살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기나 여기나 여기에서 매수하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9만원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벌써 삼성전자로 마이너스 10%입니다. 끔찍한 결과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가성비가 생기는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고점 대비 20% 하락 위치를 한번 보자면 77,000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60일 이평선이 올라오면 딱 만날 위치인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장이 좀 안 좋은데 다음 주도 혹시나 더 안 좋게 흘러가면은 충분히 77,000원까지도 열어놔야 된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 떨어지면은 이제는 좀 매력적인 가격이 되지 않나. 10만 전자까지 거의 25%에서 30% 정도의 상승 여력이 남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가성비가 생기는 거겠죠. 하지만 거기까지 내려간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럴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 이유는 정말 심플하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2배 이상 상승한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조정이 오는 건 당연하다라고 모두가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래 기릿, 니 말 이제 알겠어. 9만원 이상은 비싼 거였고 지금 이제 8만원 초반대는 충분히 이제 괜찮은 가격이 됐고 그 다음 77,000원까지도 열어놔야 된다. 그래. 그럼 언제 매수해야 되는데? 네, 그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모릅니다. 이재용 부회장도 모를 겁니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군요. 지금 보시면 주가가 고점이 낮아지면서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만약에 제가 매수를 한다면 언제 매수를 할 건가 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 화살표 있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떨어지는 게 가로로 길 때가 어느 순간 올 겁니다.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이제 양봉이 하나 뜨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오른쪽으로 기기 시작할 때 그때가 아마 저점이지 않을까, 그리고 그때 매수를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하지만 그 누가 알겠습니까? 지금 당장 다음 주 월요일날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지만 아직 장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 갑자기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직접 삼성전자를 공부하시고 믿음이 있으시다면 분할 매수를 슬슬 시작하셔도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다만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직접 공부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여기저기 뭐 전문가라든지 카페, 유튜브, 댓글 그런 거 보지 말고 직접 공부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 왜 보러 오셨습니까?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은 불안해서일 겁니다. 삼성전자를 샀는데 불안해서 이 영상을 찾아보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약 매수 불안하다면 그건 제대로 된 투자가 아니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족한테, 제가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했어요. 아버지가 치킨집을 하신대요. 그런데 그런 거를 투자하는데 제가 불안할까요? 아니죠. 우리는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가족이라서? 그게 아닙니다. 잘 알기 때문이죠. 제가 우리 아버지를, 제가 우리 어머니를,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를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돈을 투자해도 불안하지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잘 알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주식 투자도 불안하지 않게 투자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공부를 하셔서 내가 진짜 삼성전자에 대해서 아니면 다른 주식을 투자한다면 내가 그 주식에 대해서는 진짜 잘 알아. 솔직히 지금 설명하라고 하면 10분 이상 그냥 설명할 수도 있어. 이 회사가 어느 정도 좋은 건지. 그 정도가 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이 주가가 떨어져도 불안하지 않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전문가 말을 100% 신뢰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저 기릿 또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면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전문가나 아니면 유튜버나 댓글, 카페 그런 데에 올리는 사람들의 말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보시면 아마 아 그래, 역시 전문가들도 그냥 사람이었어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2018년 5월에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액면 분할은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때 전문가들이 하루 종일 TV에 나오면서 삼성전자 지금 사야 됩니다. 삼성전자 현재 250만원인데 이게 5만원으로 낮아지면 생각해보세요. 국민들이 이때까지 삼성전자 사고 싶어도 250만원이라는 이 가격 때문에 부담돼서 못 샀단 말이에요. 그런데 5만원이 되면은 사람들이 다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는 게 당연하겠죠? 라고 계속 하루 종일 뉴스에서 나와서 삼성전자 사는 걸 권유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적혀있죠. 가장 몸값이 비싼 주식에서 국민 누구나 살 수 있는 주식으로 길이 열렸다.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때가 액면 분할할 때입니다. 그때 고점을 해서 살짝 올리고 난 다음에 주구장창 빠졌죠. 물론 그것 때문에 빠졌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때 경제 상황이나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겠지만, 하지만 전문가들이 열심히 추천한 결과와 달리 주가는 빠졌다라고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항상 매수를 할 때 최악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교토삼굴이라는 말 아시죠? 교활한 토끼는 굴을 3개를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식 투자를 할 때 최소한 굴 1개 정도는 파놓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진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20% 떨어지는 77,000원까지 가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으로 철저히 기계처럼 몰빵하지 마시고 한 달 이상 오를 때도 내릴 때도 분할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의 결론 한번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최고점 대비 15%가 하락했다. 이제는 가성비가 생기는 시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슬슬 분할 매수를 시작해도 된다. 다만 직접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가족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불안한가요? 아니죠. 불안하지 않습니다. 왜죠? 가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른 유튜브만 보면서 아유 그런갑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의 손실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몰빵하지 마세요. 몰빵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눈에 콩깍지가 씌이게 됩니다. 그러면 객관적인 판단이 불가능하게 돼요. 그리고 그 종목을 사랑을 하는 확증 편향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삼성전자 말고도 좋은 주식이 많다는 겁니다. 제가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처음에 잘 모를 때는 아, 삼성전자밖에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건 100번 이해하고 있으나 그거 말고도 다른 쉬운 종목도 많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제가 정말 많은 종목들을 공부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절대 저는 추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공부만 할 뿐이죠. 여러분들은 그걸 보시고 마치 수능 볼 때 고등학생이 참고서를 보는 것처럼 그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사요 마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진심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릿이었습니다.